<laughs> 오빠.
이제 저도 안아줘요.
안아줄게요. 꽉 안아야지.
안아주세요.
<laughs> 안아줄게요. 꽉. 뭐야?
저도 명님께 뽀뽀해드리겠습니다.
여름에는 그냥 시체예요.
쫑 안아줄게요 꼭.
<laughs> 왜 어깨랑 스타킹이요? 당신 취향이 어깨랑 스타킹이에요? 이제 보니까 정말 당신 취향이 스타킹이랑 어깨였어? 아,
어, 엄청
그냥 변태시군요. 그래요, 그러면 뭐 쇄골이 취향이라고? 아, 죄송한데 어깨에 뽀뽀하는 것도 범죄예요.
와, 내가 제막 용짱.
스타킹에 뽀뽀하는 건 범죄 아닌 줄 알아. 스타킹에 뽀뽀하고 <laughs> 어깨에 뽀뽀하는 건 범죄 아닌 줄 알아. 그 모든 범죄야. 일단 모르는 사람한테 이유 없이 갑자기 뽀뽀 어디든 하는 건 범죄야, 범죄. 쇄골이라는 것보다 낫죠. 그 몇 년 감옥을 할지 그런 거 하는 건가?
그래도 명장배도
굉장히랑 사귀고 나서 아, 물론 사귀는 사이면은 뭐 어디 하는 데 상관없겠지만 일단 범죄예요. 왜 이렇게 범죄자의 냄새가 많이 나? <laughs>
저는 누나 취향이긴 한데요.
<laughs> 전혀 설득력이 없다는 눈빛으로 쳐다봤어, 나도. 전 명장이랑 사귀면 손잡아주고 마구마구 에스코트 해줄 거예요. 제가 당신이랑 사귀면 손잡고 같이 마구마구 에스코트 당해서 경찰서로 가기 때문에 싫어! 미자랑 안 사귄다고! <laughs> 잡혀간다고. 에스코트 경찰서로 당하고 싶지 않다고!